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니TV.
네티비의 나니 하고 나니고요.
아니.
그리고 오늘은 요니님이 같이 할, 같이 하실 거예요.
안녕, 뇨니나니 뇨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바로바로 랜덤 얼음으로 할 거예요.
랜덤 얼음. 이거는 저희가 아이스티를 해서 만든 건데, 저희도 이게
얼려서, 근데 이게 두 개는 짜고요. 두 개는 오리지널이고 그 두 개를 섞어, 섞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몰라요.
맞아요. 저희가 어떤 맛인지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저희가 방금 말하신 거랑 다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막 넣었기 때문에 저희도 뭐가 뭔지 몰라요. 지금 이게 몇 시간이 지나서 저희가 이게 뭐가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저희가 이걸 어제 했어요. 자, 한번 해봅시다. 한번 저는 그래 아니면 가위 가위보 이런
가위바위보에서 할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그러면 진 사람이 먼저 하죠. 네, 네. 이긴 사람이 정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제가 말할까요? 뭐 먹을지?
네.
이거 드셔보세요. 자, 이거.
자, 요거 동그라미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 동그란 거. 드셨습니다. 어떨지? 드셨어요, 얼음. 어, 뭔데요? 말해주세요.
짠 거예요.
짠데요! 어, 하나 걸렸어요, 벌써.
어, 어,
제 거 하나 골라주세요. <laughs>
음,
이거 골랐습니다. 세모난 거.
네, 맛없어.
<laughs>
맛없어. 빨리 먹어요!
네. 벌어졌네요. 소금 아닙니다.
아, 이런.
드시세요. 자, 제가 골라드릴게요.
자,
이거.
요거요.
이거 골랐습니다. 왜 그러세요? 살지 말고 빼세요. 음, 이거는 소금이 아닌가 봐요. 잠시만요. 왜 그러세요?
이게 섞은 거예요.
어, 저희가 섞은 게 있었는데 섞은 거 먹으셨어요. 자, 그럼 골라주세요.
겁나 맛없어.
제가 골라주세요. 자, 이거 고르셨습니다. 이거. 어, 먹어볼게요.
여러분, 엄청 맛없어요. 먹지 마세요, 이런 거.
어구.
이런 건 먹을게. 먹어요! <laughs> 먹어요!
네. <laughs> 표정 어떠세요?
먹어요!
음! 소금인데요. 별로 그렇게 짜지 않네요, 여러분. 소금을 제가 만들었는데 소금 더 넣을 걸.
여러분, 지금 네 개가 남아있습니다.
네 개를 먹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틀은 저희가 얼초 만들기 그거 과자 있잖아요.
자,
그거 초콜릿 틀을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그냥 보통 얼음 틀에 하셔도 돼요.
자, 저 이거 먹어볼게요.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제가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얼굴이 나왔거든요. 그거는 인정해 주시고 드셨습니다.
어떻게 드셨나요?
맛있어요. Good.
이거 구, 그러면 제 거 골라주세요.
요거요?
이거 고르셨습니다. 그럼 먹어보죠. 이거요?
네. 그건 제대로 얼은 것 같네요.
응. Good.
Good. 자, 자 이번엔 뭐 먹을 거야?
음, 이거 드세요. 저 휴지 좀 드셔보세요. 아, 기다려주세요. 제가 휴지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뿅! 자, 바닥에 있는 걸 닦고요. 자, 다시 저희가 먹어.
여러분, 이거는 진짜 할 게 못 돼요. 드셔보세요.
한번 진짜 펌펌 빠라밤 펌펌 빠라밤.
소금이에요? 드세요.
못 먹겠어요.
통째로 드셔야 돼요.
아니, 진짜로 못 먹.
어쩔 수 없어요. 아, 아, 봐드릴게요. 그러면 마지막 남은 거.
그거 아마 설탕일걸요?
요니가 먹어.
아닐 수도요.
안 얼었어요.
맛있어요? 먹을 게 안 되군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할 게 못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을 먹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
아, 저희가 소금을 세 개 넣고 설탕 두 개, 그리고 섞은 거를 하나 넣었습니다.
음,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이딴 짓은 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그냥 재미를 위해서 한 거고요.
맞아요.
소금을 짠 거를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습니다.
맞아요.
아셨죠? 그리고 아내님께서 남기신 얼음 하나는 이거는 어떻게 돼요?
자, 그리고 게스트 한 명이 더 출연할 거예요.
마지막이지만 나오시겠습니다.
맞아요.
나니님의 가방에 늘 살고 계신 라이언님.
라이언. 안녕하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그러면 나니티비의
나니 하고 뉴니티, 뉴니 나니 티비의 였습니다.
요니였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뉴니나니 너니 티비가 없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아, 못 들으셨구나. 뉴니나니 너니 티비를 없애고 너니는 그냥 영상을 올리지 않고,
그러면 뉴니님은 그냥 혼자 저처럼?
음, 네, 뉴니는 혼자, 나니는 혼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가끔씩 이렇게 같이 나올 거고요.
저, 저는 그냥 게스트로 나올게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뉴니나니 티비는 놔두면 그냥 보시고, 이제 뉴니나니 티비에는 어, 다른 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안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나니티비의 닉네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티비나니라고 치고 좀 아래로 내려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댓글에 설명을 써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넌 나니티비의
나니, 뉴니 나니 티비의 였습니다.
요니였습니다.
안녕.
안녕!